그 열심히의 기준이 좀 애매하긴 한데 딱 봤을 때 와, 저 새끼 또라이인데, 미쳤는데, 아, 안 죽나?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저는 열심히 사는 사람이 기준이거든요. 저는 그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일하는 거 보면 나는 드는 생각이 안 죽나 싶어. 진짜 몸에 병 안 나나. 근데 이게 일을 열심히 하려면 결국에는 등가 교환을 해야 되거든. 이제 이 머니와 내 육체 그리고 내 정신적 고통을 바꿔야지. 그러지 않고서는 큰 돈을 버는 건 사실상 힘들지 않을까요? 큰 돈을 벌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생각보다 많이 없지 않나? 뭐 한방적인 게 있다든지 주식이나 코인이라는 이런 투자가 대박이 난다든지 아니면 자영업이나 사업을 한다든지 그런 거밖에 없다 생각하거든, 요즘에는. 그러니까 이제 노동적인 측면, 근로소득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는 게 냉정한 현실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사람마다 그 행복 가치라는 게 다 다르다 보니까 부자가 되는 걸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아. 그냥 지금 있는 그대로에서 그냥 그거에 맞춰서 평범하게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충분히 이해는 하거든.